후학 입장에서 첫 시작하는 사람들 얼마나 힘들어요. 누가 이게 진리고 누가 뭔지 얼마나 힘들어요. 뭐 누가 진리예요? 뭐 목소리 큰 사람이 진리지. 목소리 큰 사람, 목소리 크고 매스컴에서 밀어주는 사람, 기자 많이 하는 사람이 진리지. 자, 몇 개 지금 묘하게 맞아 떨어져요. 여기서 보면은. 예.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여기서 천화동인에서 뭐냐면 주효는 어디 있습니까? 이 동인이 이루어지는 주효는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어야 되다, 여기. 상회. 그죠? 그래서 거의 보면은 이 주효가 다 어디냐면 거의 여기 있습니다. 오해. 당연히 여기 대부분 다 여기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대부분 여기 있어요, 주효가. 그리고 아니면은 뭐 아까 둔이라든지 뭐 해서 어느 정도 아주 그 뭐 둔이라든지 이런 아주 특별한 경우가 여기 있어요. 예? 아니면은 요게 보통 여기 제일 많아야 되고 당연히 5번에. 아니면 여기 있어야겠죠, 당연히. 전령이 있으니까 두 번에. 그죠? 주효가 여기 아니면 거의 여기 있는 겁니다. 거의 주효가. 예? 그리고 아주 드물게 아까 둔이라든지 이런 때는 여기 있어요. 그런데 천화동인은 여기 있습니다. 여기 껍데기 맨 위에 주효가 보겠습니다. 맞는지. 여기 보면은 물론 여기 동인 우 교 이렇게 써가지고 쓴 건 물론 여기 이제 이태리처럼 변경하신 건 제가 한 거예요. 제가 찍은 거예요. 근데 잘 보세요. 지금 이 천화동인 할 때 이 동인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아, 교잖아요, 교. 그죠? 이 교를 다 넣는 것이 바로 여기 놓잖아요. 여기다 교를 놓지 않습니까? 여기서 교가 이루어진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죠? 그 당연히 이게 주요죠. 그러니까 제가 이 상을 보고도 물론 찍었습니다. 주요를 찍은 거지만은 지금 제가 한번 찍을 때 엄청나게 고민 많이 했습니다. 이 글을 찍은 데는 근거를 가지고 찍으려고 문화 아니면 공자의 근거를 가진 거죠. 제가 여기다가 주요를 찍는 이유는 요거예요. 결국은 천화동인하고 맞는 요거예요. 동인. 그죠? 섞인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천화동인 할 때 교자를 어디다 놓냐면은 주공에 어디다 놓았어요. 여기다 놓잖아요. 교자를. 그죠? 그런데 자 보세요. 이렇게 해서 했는데 천화동인을 했는데 그러고 나니까 뭐예요? 천화동인에서 여기서 교를 놓고 또 뭐라고 썼어요? 그랬는데 후회는 없다. 이렇게 했어요. 무회. 이 회는 어디 나오냐면은 자, 회는 아, 회 여기 이렇게 있네요. 예. 회 보면, 곤계 보면요. 여기는 지금 표시가 또 안 돼 있네. 이 곤계 보면요. 아니, 저 뭐냐면은 그 건계의 상구를 보세요. 건계 똑같은 상구를 건계의 상구를 빨리 보세요. 유해죠, 유해. 예?
네.
이걸 빗대서 한 겁니다. 그러니까 용이 맨 위에 올라가니까 울타리에 올라왔으니까 다시 이제 내려가야 돼서 그 올라오니까 후회가 된다. 이 말이란 말, 용이. 그죠? 그래서 아까 이거 주역의 기본은 그 꼭대기에 이르면은 후회가 돼가지고 다시 내려가야 되는 기본이에요. 그런데 여기만큼은 사람이, 그러니까 주역의 음양의 움직임은 뭐야? 천지의 움직임이라는 얘기죠. 그리고 이것만 예외적으로 맨 위에 되는 것은 인의 움직임은 뭐냐면 천지 3D의 움직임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정액의 움직임은 여기서 비롯된다는 거죠. 끝에서 맨 위에서. 예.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용의 그 주역의 기본 바탕은 맨 끝에 이르면은 후회가 있어야 되는데, 이제는 사람이 이제 태어나는 입장이니까 맨 끝에서 아까같이 알을 깨는 입장이니까 맨 위에 했을 때 그 교가 이루어져가지고 이때는 후회는 없다. 이게 나온 겁니다, 이게. 여기가 아주 최고다. 근데 이 동인이 이루어질 확률은 어때요? 뭐 거의 뭐 없다는 거죠. 예. 우리가 전설고용무시 그 아홉 개 달린 꼬리가 3000년을 묵어야지, 3000년을 묵어야지 인간을 될까 말까는 그 정도의 확률이라는 그 자리에 하여튼 요 자리. 근데 이 자리가 맨 끝에 울타리 자리니까 당연히 금이에요. 그래서 금화가 여기 나와서 금이 나오는 거죠. 금화가 뒤집어진다는 얘기죠. 화가 안에 있는 것이 천화동인. 그러니까 이게 다 지금 천화동인 이게 나오지만 이것이 다 금화 교육이 되고 지금 정역에 대한 하나의 바탕이 되는 거죠. 주역하고 얘기하면요. 뭐, 모르겠습니다. 정역하는 분들 이거 지금 가지고 뭐 설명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다 제 얘기입니다. 제. 어디서 하고요. 그래서 유해고 무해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 글자 하나하나가 따져보니까 얼마나 멋있어요. 그렇죠? 예, 글자 하나하나에 하나하나가 멋이 있잖아요. 예. 그리고 좀 아까 얘기한 대로 그렇게 그 교가 이루어지고, 예? 무예가 되고, 이 과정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그 아까 초구, 62, 93 이런 것들이 그 과정들을 쭉 설명한 겁니다. 이런 과정들을 겪어서 이 맨 끝에 상구에 가서 교가 돼서 무예가 돼서 이루어진다. 그래서 그러면서 사람이 태어난다는 얘기죠. 예.
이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그래서 저 육화를 달아놨더니 밑에 이제 뭐라고 썼냐면은 그 공자는 예, 동인이 교에서 이루어지는 것은 이루어지고 하는데 그 뜻은 아직 얻지 못했다. 여기다 또 한마디 탁 붙여준 거예요. 아직 뜻은 얻지 못했다. 그러니까 태어날 뿐이지 깨가지고 나올 뿐이지 그 속에 뜻이 있는 것은 아니다. 또 다음에 지는 뭐가 뭔지를 또 고민해야 돼요. 그러면요. <laughs> 자, 지는 다시 나오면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 보면요. 공자가 보면 이랬습니다. 이 지금 뜻을 아직은 얻지 못했다. 그죠? 여기 분명히 우주원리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예.
시기가 아직 시기가 아니다.
예? 아니, 시기는 이루어졌죠. 시기는 이루어졌는데, 여기서 두 가지가 있다고 봅니다. 뭐냐면, 기립하고 신기하고 두 가지 설명을 하고 있다고 제가 볼 때 이렇게 판단을 하는데, 이제 어려운 얘기고요. 그 공자가 이 뜻을 달아줄 때는 이 우주 원리를 딱 보고 거기다 한마디 또 첨언을 해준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고민을 했겠어요, 공자의. 그렇다고 이 위에 있는 사람들 얘기를 함부로 막 뒤집어 놓은 것도 아니고 그 얘기를 받는데 거기다 한마디 더 이제 세밀하게 첨언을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그 공자의 그 노고가 얼마나 대단합니까? 그런데 또 어디 그래요? 쭉 지나오면서 보면은 이거는 공자가 쓴 얘기가 아니고 공자가 일부러 망치려고 써놨다. 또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아니, 그것도 뭐 유명한, 일부러 공자가 세상에 이거 저 뭐야 이 뭐 비밀 그 뭐죠? 통일두설을 얘기할까봐 일부러 비꼬 써놨다. 그렇게 또 주장하는 사람도 있어요. 별로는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공자의 뜻을 구분을 못하고. 자, 이렇게 해서 여기서 미득이라고, 그러니까 뭐 별로 다 있습니다. 동양이 원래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동양이 아니라 이러면 저런 막 지 맘대로 막 이달랬다 막 하는 얘기인데 그런 사람이 없어요. 이 외자를 얘기하고 그래서 외자를 붙여가지고 원리를 연구하는 거죠. 그 원래 뜻 얘기하면 뭐가 진짜 국발이 나가셨습니까? 그래서 원리를 하자는 거고요. 그리고 원리라는 이 얘기는 뭐냐? 뭐 이것을 아는 데만 끝내지 않고 이것을 실천하고 실행에 옮기자는 얘기죠. 왜? 이렇게 세상에 나왔을 때는 세상에 이런 것을 밝혀줄 때는 써먹으라고 알려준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또 그것이 써먹으면서 인류가 문화가 발전하고 문명이 발전하는 거 아니겠어요? 문명, 뭡니까 문명? 그걸 밝혀주는 거 아니에요, 세상을. 그것이 문명 아니에요. 문명이 일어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것이 밝혀져서 세상이 밝혀지고 세상이 정렬될 때 새로운 문명이 뽑히고 새로운 문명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나와서 만약 새로운 문명이 나오고 새로운 하나 기구가 나왔다. 그건 뭐예요? 과거를 초월하는 거죠. 과거 천단을 거쳐서 나왔으니까. 그러니까 과거에서 전혀 상상도 못하는 그런 새로운 실용적인 그런 게 나오는 겁니다. 대단한 거죠. 과거 뛰어넘는 거예요. 과거에 전혀 손을 못 대는. 그리고 이 틀이, 생각하는 틀이 모든 것이 과거 전혀 아니라 과거는 부분적인 거 가지고 막 분석해놔서 뭐 하잖아요. 무조건 뭐 있으면 병도 무조건 있으면 잘라내야 되는 거 생각하잖아요. 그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그게 아니잖아요. 예. 참 답답해져. 병 보면 전부 잘라내는 거예요. 그게 전부 다, 그건 뭐, <laughs> 병 보면 전부 잘라내야 된다. 그런 생각하고 전부 다 그러잖아요. 얼마나 무식한 그 발상이에요. 어떻게든지 그걸 보고 잘라내는 그것도 없잖아요. 다 그 이럴 때 이유가 있는 거 다 그게 있는 건데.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전체 큰 틀에서 우주하고 대우주, 소우주를 다 어째서 그거 조화를 하면서 했었단 말이에요. 참, 그리고 공자 얘기.